안녕하세요. 부천시의회 장해영 의원입니다. 지난달, 지지난달 난방비 폭탄 때문에 많이 힘드셨죠? 저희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략 체감하는 그 상승 정도가 거의 2배 가까이 되는 것 같은 상황인데요. 실질적으로 한 36% 정도 상승했다고 하지요. 그래서 우리 부천시의회에서 난방비 상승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취약계층 분들을 위한 지원 예산을 심의하는 일정을 원포인트 의회로 잡기로 했습니다. 2월 7일 회의를 통해서 지원책, 지원 조례를 통과시킬 예정입니다.